청양 고추 구기자 축제가 막을 올렸습니다. 개막 첫날 축제장은 전국에서 고추를 사러 온 관광객들로 북적였는데요.
청양의 매운맛을 즐길 수 있는 고추구기자 축제 현장을 김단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빨간 청양 햇고추를 나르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고추를 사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모인 주부들은 길게 줄을 섰습니다. 올해로 18번째 열린 청양 고추 구기자 축제 첫째 날. 2시간여 만에 고추가 완판될 정도로 축제장은 문전성시를 이뤘습니다. 축제장에서 판매되는 고추 가격은 600g 기준 12,500원으로 시중보다 10%가량 저렴합니다. 고추를 구매하는 소비자에겐 선착순으로 지역 상품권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진행돼 김장을 앞둔 주부들에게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제가 집에서 청양고추를 잠깐 길러봤는데 그 맛도 있지만 매콤하면서 그 김치 요즘 배추가 많이 무르는데 그 무르는 거를 방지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청양고추를 사러 왔습니다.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즐길 것도 있고 그래요.
현지에서 난 거니까 싸고 좋고.
고추 구기자를 비롯해 밤과 표고버섯 등 지역 농특산물을 한자리에 만나볼 수 있는 것도 묘미입니다. 또 청양고추로 만든 음식 시식회를 비롯해 지천 물고기 잡기와 버스킹 공연 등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도 마련됐습니다.
오늘 아직 개막식도 아닌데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거든요. 여기는 한 100여 가지 종류를 가지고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셔서 한 번쯤 둘러보시면 청양의 모든 것을 보고 가실 겁니다. 많이들 와주셨으면 좋겠네요.
청양의 매운맛을 즐길 수 있는 고추 구기자 축제는 오는 10일까지 백세문화건강공원에서 이어집니다. 헬로tv뉴스 김담입니다.